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조길남 TV의 조길남 기사입니다. 이야, 여러분들은 인간이 어떨 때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부지런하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 성심성의껏 사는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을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다면 아름다운 사람인 게 분명한 게, 오늘 어머니가 34세 서울 올라오셨는데 46년 더 된 거죠. 88세니까 52년 만에 처음으로 기차를 타보게 된 그런 경험을 하시게 해준 딸이거든요. 오늘 무궁화호를 타고, 처음에 새마을호를 탔군요. 용문역에서 새마을호를 타시고 청량역에 내린 다음에 지하철을 타고, 거의 지하철도 뭐 15년 넘으셨겠죠. 아버지 돌아가시고는 못 탔기 때문에 지하철 해서 걸어서 그 탑골공원 옆에 있는 관광버스를 타신 거죠. 그야말로 그러면서 이제 한악의 그 무의도 해수욕장 맨발 걷기 체험을 다녀오신 거거든요. 어머니, 안 가겠다 하시면 좋겠지만 <laughs> 어머니는 저 가는 데마다 다 따라다니시니 어쩝니까? 모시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먼저 나서서 그 저기 뭐야 차에 앉아 계시거든요. 언제나. 그러면 어떡합니까? 자식이 뭐 예예. 그래서 모시고 갔고, 이야, 그 과정에서 정말 제가 아주 와 너무 힘들더라고요. 탑골공원에서, 아니 탑골공원이 아니라 종로상가역에서 탑골공원을 지나서 버스 세워있는 데까지 걸어가시는데 30분 걸리더라고요. 제가 무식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휠체어 봉사가 있더군요, 요즘은 지하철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돌아올 때 또 시청에서 어머니 1호선 타고 청량역에서 이제 무궁화호가 5시에 예약이 되어 있는데 어쩝니까? 어머니 걷는 걸음이 그냥 아이고 거북이도 그런 거북이가 없어요. 제가 이제 기차를 딱 놓치게 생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막 그때 왜 사람이 다급해지면 머리를 쓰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막 보니까 누가 휠체어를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역무원실 들어가가지고 저기 휠체어 없느냐 그랬더니 휠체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휠체어를 타고서 기차역까지 모셔다 드리니 5분 빨리 55분에 도착했어요. 어머니 걸음을 갔더라면 뭐 가당치도 않는 일이어서 못 탔겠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또 어떤 분이 제가 휠체어를 구하러 막 뛰어간 새에 어머니를 업고서 그 저기 뭐야 의자에 앉혀 놔드렸더라고요. 자, 이렇듯 우리는 개인의 힘을 사는 게 아니죠. 공동체의 힘으로 정말로 아름다운 분들이 곳곳에 많이 숨어 계십니다. 솔직히 말해서 뉴스에 나오는 이상한 이야기가 지금 요즘 우리 사회를 그야말로 뭐 벼랑 끝에 몰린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솔직히 제가 이렇게 접해보신 우리 그 시민 여러분들은 의협심도 강하시고, 아, 오늘 지하철 정말로 그 젊은이들 용문역에 내리니까 딱 그 휠체어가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엄마 내리는 네 번째 4, 5차였거든요. 딱 내려가지고 세 분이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를 딱 태워가지고 그야말로 제 차 있는 주차장까지 야, 일사천리로 모셔다 드리는데 우리 어머니가 감동하셔가지고 야야야, 오메, 대한민국이 언제 이렇게 좋아졌냐고. 어머니가 34살에 기차를 타셨으니까 34년생이시니까 68년도에 기차를 타고 1968년도에 타시고 2023년에 처음 타셨단 말이죠. 그러니 어머니 자체가 그냥 흥분의 도가니인 거예요. 너무너무 막 어떻게 대한민국이 발전했냐 그러시면서 너무 행복해하시고 좋아하시고, 그 노인네가 88세 된 노인네가 8가지 약을 먹다가 경증치매, 우울증, 협심증, 당뇨, 관절 뭐 다 안 드시고 식품으로만 이제 드시고 계시는 거죠. 제가 한 거칠거칠한 음식을 드시면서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싶다 그래요. 사실은 그 맨발 걷기 팀에 이제 같이 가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같이 갔더니 또 그분들이 또 어머니를 또 그냥 트럭도 태워서 또 한하게 그 해수욕장에서 이제 못 걸으시니까 트럭도 봉사해 주시면 계셔. 트럭도 태워서 그 차에 모셔다 드리고, 저는 어머니 기다리고 있느냐고 제가 꼴등으로 늦은 거예요. 이야, 아침에도 30분, 10분 늦었죠. 또 저녁 저기 오후에 2시 반에 출발인데 또 10분 늦었죠. 아, 정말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그랬더니 그분들이 오히려 박수를 치시면서 어머니 이거 모시고 오셔서 너무 잘했다고 또 이러니까 제가 또 한 것도 없는데 <laughs> 기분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늘 함께 해주셨던 모든 그 맨발 걷기 행사에 같이 해주셨던 우리 선후배님들 다 감사드리고요. 저도 사회를 위해서 그렇게 봉사하는 그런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오늘이었습니다. 자, 오늘 맨발 걷기 체험으로 이제 거기 다녀오신 분이 이제 질문을 남기셨어요. 여기저기 다 아픈데 못 걷겠다고, 이게 맨발 걷기가 이게 명현 반응이냐 명현 현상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명현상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좋아지는 길목에서 나타나는 그런 부정적인 현상을 우리가 명현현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명현현상은 아니셔요. 그분은 맨발 걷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명현현상은 대개의 경우 한 달이 지나야 나타나는 경우가 흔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안에 만약에 그 증상이 없어지면 그건 명현현상이 아니고 다른 증상일 수 있거든요. 요 정도의 그런 상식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처방전을 내려드렸죠. 왜냐하면 제가 2년을 했기 때문에 그분보다는 더 많이 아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체험이 가장 중요하죠. 책보다 앞서는 게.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내려드린 처방은 뭐냐면 목욕을 당장 하시라고. 목욕에 그 반신욕 쫙 몸을 담그시면서 이렇게 그 몸을 풀어주시고 혈액순환 되면 이제 뭐 이런 게 다 가시지 않습니까? 반신욕, 족욕 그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소금으로 발도 좀 담가주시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발이 식초도 담가주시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몸이 혈액순환이 쫙 되면서 풀리는 거죠. 그리고 일찍 주무시라고 했어요. 푹 쉬시라고. 왜냐하면 그분은 맨발 걷기를 안 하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처음이시거든요. 사실 그리고 사람마다의 몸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 맞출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목욕은 제가 보기에 다 맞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일단 되면 좋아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분께 이제 그런 말씀을 해드렸고, 또 한 분의 그 질문이 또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표적 항암제를 하다가 이제 끊으셨나 봐요. 그러면서 맨발 걷기로 이제 그 암을 이겨내려고 하는데 아들이 계속 챙겨나면서 엄마 그러다 큰일 난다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계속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셔서 제가 제 경험을 말씀드렸어요. 그분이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되는 거고, 저도 표적항암제 6회를 제가 스스로 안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저희 루틴을 만든 거죠. 그전에도 했지만 확실한 맨발 걷기와 그 다음에 숯가마와 냉온욕과 108배 체조와 그 다음에 명상 그리고 냉온욕, 족욕, 좌욕 이렇게 하면서 제 스스로에게 굉장히 뭘 불어넣습니까? 장하다 너는. 야, 넌 이겨낼 수밖에 없어. 왜? 세상을 위해서 할 일이 많으니까. 그리고 여지껏 살아온 삶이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죽을 리가 있겠습니까? 이런 가장 확실한 건 뭐냐면 결단이었고, 그 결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행동이고 실천이거든요. 꾸준하게 매일매일 똑같은 실천을 하는데 왜 불안합니까? 그렇게 해서 5개월 후에 갔더니 시스템상으로 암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저에게 어떤 진단이 내렸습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관리만 하자고 3개월에 한 번씩 CT를 찍자고 했지만 저는 안 찍었죠. 대신에 피검사, 소변검사로 암의 동향을 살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인체의 신비는 그래서 인체가 신비로운 건데 저는 아무 한 군데도 아픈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제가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나서도 저희 집에 있는 참수수로 체온을 올려주는 땀을 이렇게 독소를 일단 배출하는 일을 먼저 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바쁜 일정이 있다 하더라도 오늘 어머니 모시고 가려니까 제가 4시에 일어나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음식을 준비하고 그런 가운데에도 놓치지 않는 게 숯가마. 이거를 꼭 실천하지 않습니까? 제가 참수를 사다 놓고. 자, 여러분, 제 오늘 얘기의 <laughs> 요점 딱 이겁니다. 나를 믿었으면, 자가치유력, 스스로를 믿었으면 전진하는 겁니다. 행동으로 그냥 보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넉넉한 이웃들, 아름다운 이웃들이 사실은 텔레비전에 나오는 몇 안 되는 몰지각한 이웃들보다 훨씬 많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고 나 먼저 따뜻한 이웃이 되면 좋겠다는 얘기가 제 이야기의 그 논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